모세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 잘 알려졌지만 그의 삶을 깊이 들여다보면 상처와 혼란 그리고 치유의 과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집트의 왕자로 자라난 그는 이집트 문화 속에서 교육받고 왕궁에서 생활하며 이집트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형성해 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히브리인이라는 사실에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는 공주의 아들이자 히브리 노예의 자식이라는 이중 정체성 속에서 갈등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출생 비밀을 숨기고 싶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이 히브리인들을 비하하고 조롱할 때마다 자신이 그들과 다르다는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마치 카리브의 프랑스 식민지였던 마르티니크에서 흑인으로 태어난 프란츠 파농이 겪었던 혼란과 비슷합니다. 파농은 프랑스 교육을 받으며 자신을 프랑스인으로 생각했지만 프랑스로 이주한 후 자신이 외부인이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피부색과 출신 배경 때문에 끊임없이 차별받으며 두 가지 상반된 정체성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파농의 저서 검은 피부, 하얀 가면은 그의 정체성 혼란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억압받는 사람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고 이를 통해 진정한 해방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모세 역시 유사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는 이집트와 히브리인 사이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느꼈고 진정한 자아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그의 혼란은 단지 외적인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갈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모세는 결국 이집트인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으로 그가 히브리인이라는 정체성을 확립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이집트와 히브리인 어느 쪽에도 완전히 속하지 못한 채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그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모세는 이집트를 떠나 미디안으로 도망쳤고 그곳에서 십보라와 결혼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의 결혼 생활은 모세에게 또 다른 정체성의 도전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이집트 왕자의 삶을 뒤로하고 이제 미디안의 데릴사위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지 못한 상태에서 미디안 족속의 데릴사위가 된 모세는 계속해서 방황했습니다. 그는 아들 둘을 얻었지만 그들에게 할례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여전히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과거와 현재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가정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으로 살았습니다. 이 기간에 그는 절대적인 고독과 외로움 속에서 자신의 존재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했습니다. 광야에서의 삶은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정체성의 혼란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집트의 왕자도 히브리인도 미디안의 데릴사위도 아닌 이름 없는 광야의 목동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도 바울도 비슷한 고민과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 바울은 율법을 철저히 따르는 바리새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정통 유대 바리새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그는 이전에 자신을 부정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찾았습니다. 바울은 아라비아 광야에서 홀로 머물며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답을 찾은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그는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만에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었으며 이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매었습니다. 그는 고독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 불붙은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낼 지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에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 질문은 단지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문이 아니라 오랜 정체성 혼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이름을 묻습니다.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 말하리이까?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유명한 대답을 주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who I am.
이 대답은 모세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신 것은 이것입니다. 그의 정체성은 환경에 따라 정의되지 않으며 하나님 안에서 변함없이 유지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집트에서 왕자로 살았을 때도, 미디안에서 데릴사위로 살았을 때도, 광야에서 목동으로 살았을 때도 그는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이집트인도, 미디안의 데릴사위도, 심지어 히브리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모세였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모세는 자신의 정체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정체성을 확립하지 못하고 방황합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정체성의 문제로 고민하였습니다. 이집트인이 되고 싶어도 될 수 없는 그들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노예로 머물고 싶은 생각도 없었습니다. 정체성의 문제로 고민하는 그들에게 모세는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들의 존재 이유를 찾도록 도왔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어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아닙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확립하도록 이끌었던 지도자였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정체성 혼란을 극복한 후 이스라엘 백성이 겪는 혼란과 고난 속에서 그들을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했듯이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인도하여 그들의 정체성을 확립하도록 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사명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정체성의 근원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사회적 환경, 문화적 배경, 직업, 피부색 등 때문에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정체성은 하나님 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기 전까지 우리의 영혼은 진정한 평화를 찾기 어렵습니다. 모세가 그랬듯이 우리의 정체성은 외부적인 환경이나 타인의 시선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확립됩니다. 둘째, 혼란과 고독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방황하던 동안에도, 이집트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때에도, 그리고 불안정한 결혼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은 항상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모든 여정 속에서 그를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혼란과 고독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 모세는 비로소 하나님이 자신과 항상 함께 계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모세는 회복되었습니다. 셋째, 정체성의 회복은 사명으로 이어집니다. 모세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그 후에야 비로소 자신의 사명을 명확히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와 혼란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고유한 사명과 역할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그에 걸맞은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넷째, 확립된 정체성은 영적 지도력으로 이어집니다. 모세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한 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안에서 정체성을 확립한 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현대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발견한 정체성을 바탕으로 가족, 교회, 그리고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는 영적 지도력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단지 개인적인 만족이나 안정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존재합니다. 모세가 경험했던 정체성 혼란과 상처는 하나님께서 그를 준비시키는 과정의 일환이었습니다. 그의 경험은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데 필요한 자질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과거와 상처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우리를 준비시키고 새로운 사명으로 인도하는 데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과 혼란을 사용하여 우리를 성숙시키고 그 과정에서 더 큰 사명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하고 그 정체성을 기반으로 삶의 목적을 찾아야 합니다. 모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확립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쓰는 로고스 커뮤니티를 구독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